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박프로입니다. 자, 오늘 삼성전자 흐름을 좀 볼 텐데, 일단 오늘 토요일인데 <laughs> 오늘 키움증권이 여러분들 오늘 그 서버 점검 뭐 그런 거여서 제가 뭐 어쩔 수 없이 케이비증권으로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어, 일단 금요일날 흐름 어땠어요? 오만 구천이백 원으로 종가 마감을 하였죠. 이게 잠시나마 우리에게 희망을 줬던 그 반등이 있었는데 그 반등이 또 무색하게 이렇게 또다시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그러면 앞으로 이제 흐름이 과연 어떻게 될까? <clears throat> 물론 삼성전자에 대해서 저희가 좀 계속 기대하고 있던 게 뭐였습니까? 지금 또 저희 주일남, 저희 구독자방에서 많은 분들이, 많은 분들과 이런 내용들을 좀 함께 해나가고 있는데, 일단 주가가 더 내려올 수도 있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러니까 지금 잡나, 여기서 조금 더 내려와서 잡나, 뭐 별거 별 차이 없지 않습니까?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게 사실 삼성전자만을 보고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앞으로 여러분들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하면서 우리가 생각해 놓은 그런 시나리오대로, 그리고 우리가 생각해 놓은 그 타점들은 오질 않으면 잡지 않는 거예요. 네, 그래서 물론 삼성전자를 여러분들이 다 들고 계시겠지만 이 추가 타점이라는 걸 이 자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자리가 무슨 자리냐면 현재 연봉으로 볼 때 이게 정말 오랫동안 거의 몇 년도부터 깨지 않던 거야? 거의, 거의 이천 년도 초반, 천구백 년대 후반부터 깨지 않았던 현재 이런 십 년선에 대해서 지금 밑구간이 살짝 열려 있다는 거. 그래서 여기에 대한 부분 지지 라인까지는 충분히 빠질 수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어, 그래서 저와 함께하고 계신 분들은 여기서 지금 좀 조정이 오더라도 절대 걱정하지 않고 있습니다. 어, 않고 있고 충분히 더 빠질 수 있다라고 우리가 인식을 하고 있어야 하고, 여기에 대한 타점이 적어도 저는, 어, 한 사 년, 오 년 안에는 절대 오지 않는 마지막 최저점이 될 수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 타점은 우리는 무조건 노려야 되고, 여기에 대해서 이 최저점에서 우리가 매수를 강력하게 해나가야 이 삼성전자에 대한 수익을 더 크게 볼 수 있다라는 거. 자, 그러면 삼성전자가 지금 위기다, 뭐 내부에, 내부에서 지금 뭐 조직 체계가 상당히 안 좋다, 뭐 이제 인원 감축을 한다, 막 별 다른 내용들이 나오잖아요. 어, 물론 안 좋은 건 맞아요. 다른 반도체, 다른 우량주들보다 안 좋은 모습을 나타내는 건 맞는데, 그런데 결국 여기에도 끝이 있을 수밖에 없죠. 끝이 있을 수밖에 없다라는 건 뭐다? 현재 뭐 반도체 겨울이다 뭐다 이야기들이 많았지만 결국 에이아이 글로벌 시장 규모는 이렇게까지나 커질 것이고, 그리고 또 에이치비엠에 대한 부분들이 또는 디램에 대한 부분들이 앞으로 더 부각이 될 수밖에 없다.
그래서 결국 이 반도체 분야는요, 더 성장할 수밖에 없고 지금이, 지금이 이제 시작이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네, 지금이 시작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현재 이천이십삼 년부터 앞으로 아홉 배 정도는 더 상승할 수 있다라는 걸 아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현재 미국 증시는 계속 이렇게, 어, 어느 정도 계속 상승을 하고 있잖아요. 이런 것들이 이제 지금 에이아이 쪽에 뭐 피크 아웃이다 뭐다 하는데 결국 이렇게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건 이 미래에 대한 장래성을 분명히 지금 반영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네. 그러니까 이게 여기에 대한 성장성, 물론 단기적으로, 단기적으로 이렇게 조정 구간은 항상 나올 수는 있겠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이게 어쨌든 우리가 조금 더 긴 호흡으로 바라봐야 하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어, 물론 지금의 조정은 우리에게 힘든 부분들을 만들어내고 있는 것도 맞는데 그렇다 하더라도 우리가 포기할 단계는 아니다라는 거. 그래서 지금 삼성이 에이치비엠 포에 집중을 해 나가고 있는 건 너무나 좋은 선택인 것 같아요. 왜냐면 이 에이치비엠 쓰리를 거의 뭐 버리다시피 했잖아요. 이제 우리는 에이치비엠 쓰리를 건너뛰고 에이치비엠 포에 집중을 하겠다, 막 이런 내용들이 나오고 있는데, 이런 내용들은 이 장기적으로 분명히 분석을 끝냈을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미래를 투자를 해도 아직까지 여기에 대한 시장은 캐파는 계속 커질 수밖에 없다라는 걸 분명히 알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어 최근에 뭐 엔비디아에 대한 퀄 테스트 인증가, 인증, 인증까지도 기대를 했던 부분들이긴 한데 분명히 수요를 못 맞추고 있는 부분들이 있었고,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지금 후발주자로 막 따라잡기보단 에이치비엠 포에 집중을 해서 에이치비엠 포만큼은 선도하는 그런 전략을 취한다 라는 건 우리가 장기적으로 볼 때 결국 주식이라는 건 미래 가치를 선 반영하는 것이기 때문에 지금 여기에 대한 어느 정도 현재 안 좋은 내용들이 나오고 있는 것에 대한 부분들이 이미 주가가 이렇게 선 반영돼서 내려가고 있었다는 것도 여러분들이 아셔야 합니다. 이게 이상하죠. 사실 이 분기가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왔었는데도 불구하고 삼성전자에 대한 위기설이 나왔다라는 거. 그리고 삼 분기 실-, 영업실적이 진짜 무슨, 저는 그렇게 <laughs> 생각해요. 사실 영업실적이 구조가 나왔는데, 그 뭐 물론 우리가 기대했던 것보다는 아니지만 지금 보시는 것처럼 뭐 구조가 나왔는데 그게 무슨 삼성전자에 대한 엄청난 위기다 뭐다 이런 내용들이 나오면서 막 우리에게 이런 안 좋은 또 이런 부-, 뭐 부분들을 분명히 부각시키고 있는데, 어, 올라올 거예요. 올라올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앞으로 우리가 에이치비엠 포에 집중해 나가는 이런 모습들, 그리고 현재 뉴욕 증시나 이런 에이아이 글로벌 시장 이런 측면들을 봤을 때 이 외인들이 과연 언제 돌아올까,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좀 집중해서 봐야 합니다. 지금 외인들이 거의 한 달 가까이 매도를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그냥 매도가 아니라 지금 무슨 경제 침체, 그러니까 경제 위기, 아이엠에프, 어? 뭐 리먼 사태, 뭐 예전에 닷컴 버블, 뭐 이 정도 경제 위기처럼 이렇게 외인들이 매도를 하고 있어요. 이게 우리나라 정, 전체 종목을 매도하는 게 아니라 삼성전자만 이렇게 딱 매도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 이 공매도에 대한 부분도 우리가 좀 봐야 하는데 공매도 수량이 줄어들질 않아요. 그러니까 외인들은요, 여기에 대해서, 여기에 대한 지금 기회, 이 숏 물량이라고 하죠. 이 숏 물량을 지금 이 기회에 최대한 수익을 극대화하고 다시 한번 그 바닥에 나왔을 때 주가를 끌어올리려고 할 겁니다. 그냥 단순히 기업이 안 좋아서 매도를 해 나간다라고 우리가, 어, 생각하면 안 돼요. 음, 일차원적으로 생각하면 안 되고, 얘네들은 지금 이렇게 물량을 현재 이 구간이면 외인들도 분명 평단가가 그렇게 좋지는 않았을 텐데, 어, 손절 물량 혹은 손실이 나는 구간에서도 매도를 계속해 나간다라는 건 뭐다? 지금 다른 데 비빌 구석이 있다라는 거. 어, 그리고 우리나라 공매도가 물론 금지됐다라고 하지만 이런 시장 참여와 그 유동성 공급자들은 충분히 공매도 칠 수 있어요. 여러분들 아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그러면 우리가 조금 더 긴 호흡으로 앞으로 삼성전자를 좀 이끌어 가야겠죠. 그리고 최근에 뭐 삼성전자에 대해서 이야기가 나오는 것들을 한번 봅시다. 삼성전자 이걸 하나 좀 보고 가도록 할 건데, 일단 뉴스를 볼게요. 어, 지금 삼성전자 위기론, 티에스엠씨, 에이아이 파운드리 승자 독식, 삼성전자 그래도 뭐 삼 나노 포기 못한다. 사실 이 티에스엠씨가 어, 실적이 거의 호실적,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왔죠. 이게 삼성전자에 대한 위기냐 이렇게 보시면 안 되고, 결국 현재 삼성전자가 적자를 기록하는 가운데서도 이 파운드리를 포기하지 않는 게 결국 티에스엠씨가 이런 좋은 흐름들이 나타나는 걸 분명 따라갈 수 있다라는 계산이 나오기 때문에 지금 포기하지 않는 거예요. 네, 그래서 티에스엠씨가 앞으로 좋은 모습을 보여줄 때마다 오히려 삼성전자에게는 여기에 대한 어느 정도 기대감이 생길 수 있다는 겁니다. 단편적으로만 보시면 안 돼요. 경쟁 상대가 나보다 더 잘 나간다고 해서 내가 못 나갈 것이냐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그 미국 텍-, 텍사스주 반도체 공장용 에이에스엠엘 장비 수령 연기다라는 내용들이 나오고 있는데, 이 여기 때문에 뭐 주가 내려가는 건 아니니까, 어, 지금 여러 가지를 이제 보시면은 이제 이런 내용들이 좀 나와요. 이제 기술의 삼성 어디 갔나, 외, 외국인 오만 전자에도 던졌다, 팔고 또 팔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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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도, 매도, 이렇게 <laughs> 지금 내용들이 나오고 있다 보니까 아, 이게 걱정되시는 분들 정말 많을 텐데, 우리는 지금 이럴 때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느냐 좀 말씀을 드려보자면, 결국, 결국 삼성전자는 긴 호흡으로, 긴 호흡으로 끌고 가야 한다. 여기에 대해서는 다들 동의할 겁니다. 조금 더 시간을 두고 봐야 합니다. 저점 구간에서 우리가 절대 털리고 매도하면 안 되는 구간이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그리고 나서 금리 인하가 이제 진행이 되어 가면서 결국 빅테크 기업들이 현재 에이아이 이 성장성, 성장성에 따라 그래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건 앞으로 우리가 장기적으로 충분히 끌고 갈 만하고, 우리가 이럴 때는 뭘 해야 되느냐, 바로 이 포트폴리오를 다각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단순하게 이 단기적으로 급등이 나오면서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들을 좀 다각화해 나가면서 중간중간 수익을 끌고 가면서 삼성전자를 이끌어 가야 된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단편적으로 말씀드려보자면 최근에 이 비만 치료제 관련된 섹터들이 우리나라 시장에 상당히 핫했었고, 그리고 지금 이제 앞으로 그 생물보안법이나 어, 현재 미국 대선, 그리고 또 뭐 있어요? 어, 금리나 여기에 대한 성장 관련된, 그러니까 지금 아직까지 바닥 구간에서 이 상승 시그널이 나올 만한 종목들을 좀 잘 선택을 해서 우리가 좀 같이 끌고 가야 합니다. 제가 이런 부분들, 삼성전자를 앞으로 우리가 어디서 매도를 해야 되고 이 단기적인 급등이 나왔을 때 여기에 대한 맥점이 어딜까, 우리가 좀 어떤 식의 투자 전략을 끌고 가야 될까, 이런 것들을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이런 전략에 대해서 같이 좀 공유를 해드릴 거고요. 그리고 여기에 대한 섹터들, 우리가 앞으로 잡아나가야 되는 섹터들에 대해서도 여러분들과 함께 좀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공일공에 이공일일 구육칠일로 저에게 삼성이라고 문자 한 통 남기시면 되시겠고요. 여러분들 제가 이 지금 바닥 구간 사 년에서 오 년, 오 년 정도는 다시는 못 볼 저점 바닥 구간 신호 나오면은 시그널도 드릴 거예요. 그리고 현재 우리가 자, 상승 시그널이 나올 만한 종목들 여러분들과 또 공유를 해 나갈 겁니다. 여러분들 절대 이런 흐름들 놓치지 마시고 저와 함께 해 나가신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겠고, 이렇게 삼성이라고 문자 한 통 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이런 구독자 방에서 항상 공유를 드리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 이 흐름 절대 놓치지 말라고 제가 한 번 더 좀 말씀드릴게요. 아시겠죠? 자, 이렇게 삼성전자 좀 간단하게 보시면 되겠고요. 제가 그리고 어, 지금 제가 그 상승 시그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종목을 어떤 식으로 투자를 하고 어떤 식으로 매수 매도를 해야 될지 이런 종목별에 대해서 좀 더 설명을 드릴 부분들이 있어서 제가 한 번 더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어, 결국 우리가 타점에 집중해야 되고 타점을 내가 어떻게 잡느냐에 따라서 우리 수익이 달라지는 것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제가 함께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좀 공유해 나가면서 이런 흐름들을 좀 이끌어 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길 바라겠고, 어, 공일공에 이공일일 구육칠일로 저에게 삼성이라고 문자 한 통 남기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어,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주말 잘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여러분 지금 들고 있는 종목들 외에도 여러분들이 현재 급등을 앞두고 있는 그리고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들을 좀 포트폴리오를 다변화할 필요가 저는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만 제가 이런 기회를, 그리고 여러분들이 직접적으로, 어, 단기간 안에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들도 제가 좀 여러분들께 선물을 드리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현재 이런 차트를 보시면 이 double bottom이 형성이 되고 나서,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이런 상승 파동을 만들어냈다가 제가 뭐라고 했어요? 상승 파동에는 어, 다섯 개의 파동이 있다. 어, 상승 파동에는 다섯 개의 파동이 있고 그 파동 안에서 그 파동 안에서 우리는 또 고점과 저점을 찾을 수가 있는 것이고, 상승 파동에는 다섯 파동이 있고 조정 파동에는 세 파동이 있다 말씀드렸습니다. 물론 이 모든 종목들이 이렇게 카운팅하기 쉽게 나오는 건 아니, 아니겠지만 너무나 명확하게 또 나오는 종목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저점 구간에서 다시 한번 상승을 만들어내는 그 상승 초입 구간을 우리가 정확하게 찾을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게 어떤 종목이든 간에 이 차트의 분석만으로도 우리가 이렇게 찾을 수 있는 기회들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이런 종목들만 보더라도 이렇게 double bottom을 만들어내고 상승 추세를 만들어냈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조정 파동이 세 파동으로 이루어졌고, 그 마지막 파동은 보시는 것처럼 이런 폴링 웨지 타입에 대한 하락쐐기형 파, 어, 패턴이 나왔어요. 그리고 나서 단기적으로 앞으로 제가 이걸 좀 보여드릴게요. 단기적으로 이렇게 어느 정도 횡보 구간을 거치다가 다시 또 조정이 왔다가 이렇게 상승하는 모습을 나타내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실시간으로 우리가 이런 점들을, 자, 지금까지 볼게요. 지금 보시면은 이런 폴링 웨지 타입을 만들어낸 다음에 다시 한번 double bottom을 만들어내면서 확실하게 이 추세에 대한 부분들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던 이런 하락 diverse, 하락 divergence에 대한 부분, 주가의 가격은 하락을 했지만 여기에 대한 투자 심리가 올라가는 구간들, 이런 구간들만 우리가 잘 체크를 해 나갈 수가 있다면 여기에서 다시 한번 파동을 만들어내면서 어, 상승하는 기회를, 그리고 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을 충분히 찾아낼 수가 있다는 거죠. 이렇게 올라갈 때마다도 우리는 정확하게 이런 파동에 대한 부분들과 말씀드렸던 기술적 분석에 대한 부분들을 좀 같이 응용하면서 정확하게 고점 신호를 파악할 수 있다. 그리고 여기에서 매도가 나가면서 다시 한번 눌림목 뒤에 또 잡을 수 있는 기회들이 많거든요. 제가 이런 종목들을 항상 여러분들에게 좀 같이 좀 공부하고 좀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도 좀 같이 받고 싶고, 여러분들이 지금 앞서 말씀드렸던 종목들 외에도 이런 포트폴리오를 좀 다각화하고 싶다. 그리고 이런 부분들을 또 여러분들이 스스로 어, 공부해 나가면서 타점을 잡아 보실 수 있도록 제가 이런 자료들도 좀 같이 제공을 해 드릴 테니까요. 이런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요. 여러분들 저와 함께 꼭 같이 이끌어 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선물과 이런 히든 종목들 그리고 자료들까지도 좀 같이 도움을 받고 싶다라고 하시면 저에게 어, 히든이라고 문자 한 통만 주세요. 히든. 어, 제가 한 번 더 써드릴게요. 공일공에 이공일일 구육칠일로 저에게 히든이라고 문자 한 통만 남기시면은 제가 이런 도움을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현재 종목들이 사실 좀 여러 가지로 좀 힘든 부분, 그러니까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그런데 어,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어, 기, 가치, 기업의 가치, 그리고 기업의 재료, 모멘텀 이런 것들도 너무나 중요하겠지만 내가 이 종목을 잘 안다라고 해서 내가 타점을 잘 잡는다라는 것과는 완전 별개의 어, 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돈을 벌기 위해선 타점을 잘 잡아야 되고 기본적인 원칙인 어, 쌀 때 사고 비쌀 때 매도하는 거, 그게 우리의 가장 이상적인 주식 투자 아니겠습니까? 이런 부분들을 제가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리고 또 실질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들도 이렇게 상승 시그널이 나올 만한 종목들을 항상 공유해 드릴 테니까 어, 저 박프로와 함께 이런 기회 놓치지 마시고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항상 행복하시고 마무리 잘 하시고요. 이렇게 히든이라고 문자 한 통 남기시면 제가 어, 빠르게 순차적으로 문자 드리도록 할게요. 네, 그러면 여러분들 오늘도 수고하셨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프로였습니다.